놔주세요.
Ja, precies. Ja, het is mega dedicated.
내 감성을 온전히 지켜줘.
Ja, die hele familie, dat is echt...
비온 뒤 맑음. 비온 뒤 맑음. 몇 번 타기?
455번이랑 69번.
455와 65.
길 건너서 꽃 볼래?
멋있는 옷 많은데? 무늬가 엄청나.
오,
멋있지 않아?
좀 할머니들은 아니야?
누가 입느냐에 따라 다르겠지. 이걸 입고 museum에 있는 날 상상해봐. 그냥 블라우스 느낌으로.
응.
까만 바지랑 입으면 진짜 괜찮아. 나 핑크 바지랑 입으면 예쁠 것 같고.
바쁜 손. 그 치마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건 또 바지. 통이 엄청 커. 셋업.
어떤 걸 중심으로 보고 있어?
근데 여기 뭔가 컬러풀한 게 엄청 많아가지고 재밌는데 보기?
그러게.
가격이 엄청.
저 스푸어북이 뭐야?
스포아가 뭐였지? 출구 뭐 이런 거 아니었나?
아, 이게 NS에서 만든 거네. 역 이름이 있네, 그치?
그러니까 5호선, 2호선 막 이런 거.
유트렉트 있고, 노트 좀 봐야겠다. 저거 좀 소개시켜줘.
블루하트?
어.
근데 뭐 meaning을 몰라. 블루하트가 그 델프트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곳과 같거든요. 보시면은 네, 되어 있어요. 여기서 사진을 찍는 거, 왜 나 안 찍어줘? 사진을 찍는 겁니다. <laughs> 사진 찍는 거고요. 아, 나오시마 같아. <laughs> 여기 토사마. 그래서 사진 여기서 찍으면 됩니다. 예이.
Blue Heart.
이런 게 있는데? Want to earn a free cup? 이거 봐. Takeaway coffee sustainable community. 오빠네 학교처럼. Providing a wallet for coffee enthusiasts to collect stamps of coffee shops and reusable cup vouchers on their phone. Lower waste resource usage. Help business owners.
네. 아, 이게
Sustainable Development Goal이잖아.
근데 요즘은 어디를 가도 뭐라 recycle? 약간 커피.
Reusable cup을 위해서, 그러니까 reusable cup을 좀 권장하는 시스템이 많이 갖춰져 있어서 여기를 보면은 이거 있지.
음, 음.
이런 게 써 있어요. <laughs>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해봤더니 디지털 쿠폰? 약간 컵 토큰을 주고.
그 텀블러 갖고 다녔을 때 찍히는 쿠폰이고 그 쿠폰을 몇 개 찍으면은 그냥 커피 한 잔 주는 그런 거 아니야, 단순히?
근데 그럼 테이크아웃만 가능한 말인가 이거는?
아니, 여기서 먹더라도 take away만 가능한 거지.
Take away coffee.
Take away 커피.
Take away coffee sustainable.
그치? 어차피 와서 먹는 건 머그컵이니까 그냥 그거 같아.
맞아. 그렇게 할 때 좋을 것 같아.
난 약간 꼬르타드의 매력에 빠졌어 요즘.
라떼인데 에스프레소 라떼.
아니야. 라떼 먹으면 좀 배부른데.
얘는 적당히 카페인 섭취, 그리고 라떼만 찔끔.
어, 어, 어. 그리고 에스프레소 먹으면 약간 속이 좀 타들어갈 때 있잖아. 근데 약간 우유를 잡아주는 게 있고 그 내가 어차피 마실 건 빨리 마시거든. 그럼 뭔가 밀도 있게 빨리 <laughs> 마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Good.
안 되잖아.
두 배가 드렸잖아.
어때?
응? 이럴 때 하는 말 있죠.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다. <laughs>
제가 어제 유튜브 자막을 좀 <laughs> 도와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거지?
네.
싱크가 맞지 않는 현상?
화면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를 오빠가 main을 crop을 했어. 만약에 기장 길이를.
음,
그러면은 근데 그 옆에 조그맣게 나오는 sub도 같이 클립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냅둔 채 main만 crop을 해버리니까 이제 길이가 달라지고 순서?
음, 어, 어, 어.
아, 순서는 같지만 길이가 달라진 거지. Timeline이 맞지 않고. 팀에서.
카메라맨으로서만 역할을 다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말도 <laughs> 원래 카메라맨들 잘 안 하는데. <laughs>
자, 독불장군의 옹심일기 끝.
힐카?
역강이랑 안 나온다 잘.
있어. 네, 가격이 좀 세긴 해.
저들은 내가 볼 때는
Ik doe verantwoordelijk over dat. Samen met Ferdinando, die ook de Rosamarino heeft, dat winkeltje Afrikaanse schildpad. Die komt van hier. En de Rissel bij
무시하고 가니까 이게 쪼더라 한번. 아, 얘네가 저 그래서 먹는 거구나.
그래서 먹겠지. 그러니까 응가가. 흔한 캠퍼스의 모습. 저 말고도 카메라를 든 사람이 있네요. <laughs> 라이벌인가?
어렵긴 하잖아.
지올로기스크 카르타. 어느 나라 언어일까? 독일어 같지 약간. 독일로 갑니다.
나 머리가 엄청 간지럽다 근데.
오빠?
왜 그럴까?
뭔데? 네덜란드에서 무조건 밀고 있는 stroopwafel. 와플 내 쪼각내서 준 건데 맥플러리 한번 여기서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딱 잡아본 결과 여기 뭐야 캐러멜 쪽이 되게 뜨끈하고요.
응.
그래서
비주얼 보소. 어때? 가자.
와플 맛이 맛있어.
<laughs>
응, 맛있어. 먹어봐. 근데 한마디 해도 돼요? 이건 일반 sundae랑 이 와플이랑 아니 맥플러리랑 1유로 조금 넘게 차이가 나거든요.
스트로와플?
꿀팁. 집에 있는 와플 부셔서 sundae에 뿌려 먹으면 이 맛 날 듯.
아,
맛은 있어요?
그러게 완전 생각보다 스트로바 와플이 강하네.
그지?
어이구, 나중에 꿀도 좀 해주면 안 돼?
꿀이 아니고 캐러멜.
해준 그 캐러멜.
맛있긴 해. 이게 부셔 넣는 게 좀 킬인 것 같아. 그지? 토마토 살까 말까?
토마토 방토? 좀 남았을 텐데.
점심 때 가져가서 먹으면 맛있어? 한 3방울 남았어.
어,
일단 사지 말까 그럼?
그래.
나 이제 주말이니까.
주말이니까.
나중에는 아, 오빠 당근 싫어한다 했나? 자, 여기는 네덜란드에 있는
로테르담.
로테르담의 알버트하인인데요.
알버트
일단 한국 불닭볶음 되게 많고 이거 외국인들 좀 먹기 쉬운 치즈 들어간 애는 거의 동났어요. 방금도 저희 앞에서 외국분이 한 움큼 집어가셨습니다.
너무 비건?
신라면도 종류 엄청 많네. 저는 지금 학교 걸어서 갑니다. 50분 나온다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냥 한번 걸어보려고 해요. 지금 여기는 자전거 길이긴 한데 뭐 걸어도 되는 것 같고 대충 알아서 피해가는 것 같아서 가보겠습니다. 동네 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색다른 동네 오니까 되게 낯설면서 좋네요.
이제 좀 큰 길이 나와서 그냥 쭉 직진하면 되고요. 그래서 지도 안 보고 그냥 자유롭게 걸어가 보려고요. 근데 덥다. 다행히 바람 많이 불어서 시원한데 온도 자체는 거의 20도예요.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도서관이고 저는 여기 아울라 식당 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몇 시야? 지금이 6시 10분. 30분, 40분 걸린 것 같은데요? 제가 좀 걸음이 빠른 편이긴 한데 아무튼 잘 도착해서 다행이고 길이 어렵진 않았어요. 무서운 길도 없었고 가끔 이렇게 날이 좋은 날이 더 있다면 걸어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이만. 아, 그래? 근데 남자분이랑 얘기를 하고 했을 거 아니야, 그지?
아, 맞아. 약간 조심스럽게 말했거든. 웃으면서. 아, 너네 근데 짐 많아서.
저희는요 세 번째 이사를 합니다.
미쳤어요.
세 번째. 그것도 집 가는 거 아니고요. 또 호텔 이동입니다. 그렇지만 다행인 점은 이번에는 같은 호텔, 그러나 downgrade가 됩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 저희가 처음 여기 체크인을 했을 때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어요. 무려 스위트로. 짐이 많다고. 근데 이제 저희가 다시 예약을 할 때는 더 작은 방을 했겠죠? 가격이 엄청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해가지고 당연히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도 같은 층으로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좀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험난한 여정은 언제 끝날 것인가? 언제 끝나죠? 언제 끝나죠?
어떤 거?
우리의 험난한 여정이요.
몰라.
<laughs> 모른다고 합니다.
In Rotterdam. So yeah, can I have some opportunity to viewing?
정들었던 우리의 맥도날드 view와 스위트는 안녕. 다시 쥐구멍으로 들어갑니다. 네, 완전 코앞으로 왔어. 아이고.
작네요.
I read online that people have argued, albeit unconvincingly, that the 1901 march ended in